여러분, 아직도 유튜브 보고만 계신가요? 이제 유튜브 보지만 마시고 당장 시작하세요. 1999년 개봉한 매트릭스를 아시나요? 평범한 삶을 살고 있던 주인공 네오는 매트릭스의 현실을 볼 수 있는 빨간 약과 지금 현실의 세상에 남아있는 파란 약 선택에서 빨간 약을 선택하고 매트릭스의 현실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현실이라 믿어왔던 모든 것이 매트릭스라는 가상현실 속이었고, 인간은 조그만 캡슐에 갇혀 생체 에너지를 기계에 공급하는 그저 가상현실 속에서 생활하는 그런 배터리에 불과했죠. 이런 이야기가 과연 상상 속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나요? 벌써 이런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한 발짝 다가왔습니다. 요즘 어떤가요? 넷플릭스, 유튜브 등등 다양한 매체들이 여러분의 시간을 갉아먹고 있지 않나요? 물론 이런 플랫폼은 다양한 정보와 재미를 주지만 어떤가요? 2018년 자료에 따르면 우리는 유튜브 플랫폼에서 매일 58.8분의 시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인 만큼 그 시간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유튜브를 보면서 시간을 소비하고 광고를 시청하거나 광고를 스킵하기 위해 정기적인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살펴보죠. 유튜브는 매트릭스의 세계, 우리는 유튜브에게 돈이 되는 수단인 배터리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유튜브를 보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저 유튜브에게 배터리일 뿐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장 유튜브 시작하세요. 성공한 유튜버를 부러워하지 말고 유튜브를 시작하세요. 영상을 제작할 줄 모르신다고요? 일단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찍어보세요. 어떠한 영상도 좋아요. 지금처럼 계속 컨텐츠를 소비하면서 당신의 시간을 낭비하실 건가요? 이제는 매트릭스 세계에서 나와야 할 시간입니다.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가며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빨리 긴 잠에서 깨어나세요. 유튜브를 보면서 시간을 허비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 이제는 유튜브를 제작하여 생산할 수 있는 생산자가 되어 유튜브 시청자에게서 다양한 소비를 일으켜 수익을 창출하세요. 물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컨텐츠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만히 시청만 하는 것은 그저 매트릭스의 배터리로 남아있는 것 뿐이에요. 영상을 제작하면서 영상툴도 사용해보고 사운드도 만들어보고 컴퓨터도 배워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당장 앉아서 유튜브 영상을 멈추고 유튜버들의 수익을 부러워하지 말고 당장 유튜브에 뛰어들어 보세요. 뭐든지 좋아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게임, 스포츠, 애니메이션 뭐든지 좋습니다. 우선 당장 시작해봅시다. 저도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매트릭스 세계의 관리자가 되어보는 겁니다. 할 수 있습니다.